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여러분, 나부터.
안녕하세요.
아, 비제이.
아, 네. 아,
아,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제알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혜입니다.
중국어로 인사 간단하게.
大家好，我叫朴多惠。
예, 저는 네, 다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봐주세요.
네.
네, 我是韩国人，我是德国，我是德国人。
我是韩国人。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어, 이게 제가 어떤 기회가 돼가지고 네, 게스트를 또 해서 방송에 아프리카 방송도 했고, 오늘은 이제 등운동 여자분들 풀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 애로사항이 많잖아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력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풀업을 해본 적이 없죠.
네, 없어요.
해보고 싶긴 했었었어요.
네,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풀업을. 그렇지. 매달리는 것조차도 어떻게 보면 힘들거든.
음, 네.
예, 그래서 제가 어, 초보자분들 그리고 이제 풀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여성분들 근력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했던 방법들 어, 그런 것들을 조금 영상으로 담아가지고 연습법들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어, 도움이 되고 좋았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큐.
큐?
자, 여러분들 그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할 건데요. 철봉 같은 경우에 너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그냥 그대로 매달려 보세요. 다리는 땅에 딱 닿고, 그렇지. 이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등을 써서 이제 올라가는 거야. 아까 그 lat pulldown 할 때 있죠. 그 느낌으로 팔꿈치를 옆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발, 발은 최대한 어, 사용하지 않고 일단 내 힘으로만 한번 올라가 보는 거야. 시작. 그렇지. 만약에 내가 올라가다가 못 올라가겠다 싶으면 그때 발을 사용해주는 거, 발은 그냥 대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처음에는. 일단 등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올라가 보는 거고. 올라간 상태에서 버티는 거. 오 초. 처음에는 올라간 상태에서 오 초 버티는 거 해볼게요. 어, 그렇지. 일, 힘, 이, 여기 힘 주는 거야. 이, 삼, 사, 오, 내려오고. 어때요, 지금? 힘들죠? 제가 보여드리는 이 동작들 있잖아요. 이거를 뭐 오 초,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초를 늘린다고 보시면 돼요. 삼 초, 사 초, 오 초. 처음에 오 초가 힘드신 분들은 어, 이 초 해도 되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이거를 오 세트, 오 세트 하면 돼요. 자, 한 번 더. 여기 있어서. 그렇지. 일, 이, 삼, 사, 오. 천천히 늘어뜨린다는 느낌 천천히 내려오고. 그렇지. 쉬고 삼십 초 간격으로 세트 간의 휴식은 삼십 초 간격으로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음.
일, 이, 삼, 사, 오. 지금 일단 몸이 떨리는 게 보여요. 몸이 떨린다는 건 근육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어땠어요?
여기 땡겨요.
여기 맞죠? 어, 여기에 당기니까 여기를 정확하게 사용을 잘 했다는 거야. 여기를 광배근. 음. 이걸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죠? 풀업. 어, 이걸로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풀업이 가능하거든요. 어, 요걸로 일단 첫 번째 연습은 이렇게 매달리는 거. 그 다음에 점프하는 연습이 있어요. 이게. 그거를 해볼게요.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이거? 좀 낮춰줄까? 네. 이 정도? 요 두 번째 방법은 점프하는 방법. 여러분들 점프한 상태에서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거예요. 점프해서도 이 초 혹은 일 초 이런 식으로 버티는 거. 그냥 매달려만 있어요. 아니. 그렇지. 그렇게 그냥 천천히, 그렇지, 버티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처음에 올라갔다가 버티면서 내 힘이 푸는 게 아니라 천천히 버티면서, 그게 내 근력 키우는 방법이거든요. 힘들죠 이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일단은 어, 어떻게 보면 근력이 많이 부족해서 너무 힘들죠 지금. 어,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남자분들이 어느 정도 근력이 있을 때 가능한 그거고, 일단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앞에 보여줬던 거 발 대고, 네, 발 대고 하는 방법 그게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벤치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이거는 그냥 이제 다리를 이렇게 걸쳐 놓는 거야. 무릎을 여러분들. 이거는 다리를 이렇게 걸쳐 놓는 거예요. 이렇게 걸쳐 놓고 다리를 밀어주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밀어주고 내려올 때는 천천히 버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리를 일단 대놓고 일단 풀업 하듯이 똑같이 해. 그렇지. 아까보다 훨씬 낫지 이게. 어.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다리에 최대한 힘을 안 주는 거예요. 다리에 최대한 힘을 안 주고 내려올 때는 버티면서, 그렇지. 다리에 힘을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올라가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벤치에 다리를 대고. 어, 이게 지금 앞에 처음 했던 방법이랑 두 번째 했던 이 방법이랑 세 번째 했던 방법이랑 뭐가 틀린 것 같아요? 방법 뭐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점프.
점프. 어, 아직까지 근력이 조금 약하다는 어, 그런 방법이고, 그러니까 요 정도가 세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고, 나머지 마지막 방법은 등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운동이고, 이거는 그냥 인버티드. 아, 소리가 안 들려. 자, 요번에 보여줄 동작은 여러분들 이거 인버티드로 동작을 보여줄 건데, 처음에 등 운동 하시는 분들한테 있어서 제일 좋은 운동이에요. 어디서든 할 수 있거든요. 요거를 보여줄게요. 이 상태에서 다시 끝까지 들어가 보시고, 이 상태에서 풀업을 같이 한번 해봐요. 등 중앙 한번 맞춰볼까요?
여기요?
너무 힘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아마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여성분들을 위한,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한 턱걸이 연습법, 어, 제가 앞에서 보여준 영상들이 있잖아요. 그거 하나하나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네, 무슨 말이라도.
저요?
어때, 어땠어요? 운동해보니까 어땠어요, 오늘?
아, 저는 저 혼자 하니까 운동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같이 하면서 좀 배우니까 자극도 잘 오고 되게 좋았어요.
음.
새로운 운동 알게 돼서 좋았어요.
음, 풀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자가 하기엔 좀 힘드니까, 어, 이렇게 연습하면 아마 한 개, 두 개, 세 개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네, 요렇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은 또 원하는 몸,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죠, 어쨌든.
그렇죠.
어, 하루도 안 쉬고 해요, 그러면 운동을?
웬만하면 안 쉬죠.
맞죠? 나도 주 칠 일 하거든, 나는. 왜냐면 하루를 안 가면 운동 안 할 거라는 걸 내 자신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게 두려워.
음, 아, 맞아요. 저는 여기 쉬는 날만 쉬어요.
음,
그렇습니다.
멘탈이 아주 강한 것 같습니다. 정신력이 아주 강한 것 같아요. 운동을 하는 여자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여자를 떠나서 남자분들도 사실 뭐 이것 때문에 안 된다, 저것 때문에 안 된다. 저도 그런 생각을 가졌었고, 근데 그런 생각을 오늘 좀 많이 반성하게 됐던 것 같아요. 또 이 비제이 다혜님을 보면서. 네. 어, 에스엔에스 같은 건 전혀 안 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홍보를 뭐 할 수도 없고 할, 할 것도 없고.
네, 저 안 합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또 도와준 또 비제이 다혜 너무 고맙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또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뭐 라이브 방송을 하든 뭘 해서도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빠이빠이.